네, 안녕하십니까. 럭키농장의 럭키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9일 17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막 퇴근을 하고 와서 밭에 와서 보니까 눈이 요렇게나 또 움직였습니다. 이제 정말 하루하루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이제 막 튀어나오려고 하고 있고, 조금 굵은 결과지에서는 요렇게 볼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저희 집에 강아지, 다리가 불편하지만 유기견인 강아지도 키우고 있지만 밭에서 뭔가 뜯고 있어서 가보니까 여기 대목에서는 벌써 싹이 났었어 가지고 요러한 것들을 뜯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는 거의 이제 대목에서 난 싹은 거의 전개가 될 것 같이 요렇게 있었고, 아까 강아지가 하나 뜯은 거는 거의 전개가 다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다 싹이 틀려고 하는 거는 아니고 저희 농장에는 100에서 120m 정도가 되는데 앞쪽과 이제 끝쪽, 양쪽 끝 그리고 가운데 쪽에서 먼저 움직이는데, 여기도 같은 나무라고 해서 요렇게 이제 다 된 거는 아니고 초점이 잘 맞지 않네요. 요렇게 다 된 건 아니고 바로 옆에 있더라도 조금 더 굵다고 여기는 이제 요만큼 나왔고, 또 옆에 더 굵은 가지에서는 아직까지 눈이 그렇게 크게 움직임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하루 이틀, 2, 3일 정도 지나면 요렇게 또 여기에서 하루 이틀 그 정도 차이 나면 요렇게 이제 변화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고르게 하면 좋겠지만 요렇게 한 나무에서도 요렇게 차이가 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얇은 결과지에서는 벌써 요렇게 이제 볼록하게 튀어나왔는데 아직까지 여기는 요렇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한눈 전지한 것도 있지만 또 조금 더 굵다고 여기에는 단초전지가 조금 더 늦은 것 같고, 여기 한눈 전지 한 부분에서는 요렇게 많이 튀어나와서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를 조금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요렇게 다 이제 탈피를 해가지고 싹을 틔우려고 힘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는 2년차 나무인데 여기 2년차도 거의 비슷하게 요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눈이 말랐는지 떼어졌는지 싹이 나지가 않는데 여기 윗부분에서 아마 나기를 바래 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기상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요 며칠 추웠지만 앞으로 오늘 날씨 정도만 되더라도 빠른 거는 아마 이번 주 주말쯤 해서 싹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그리고 저희가 김천에서도 추운 지방 지역인데 요렇게 저희는 깡마구리, 일명 깡마구리라고 해서 비가림 광폭 하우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문 닫는 거는 한 3월 초 정도, 초중순 정도, 한 초도 아니고 한 열흘 전부터 이제 밤낮으로, 밤에는 닫고 낮에는 열고, 지금도 이제 천창은 다 닫은 상태고 측창만 열어놔서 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밑에 보면 노지 하우스가 있는데 노지 하우스는 아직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여기 팬을 돌리지 않고 있는데 지금부터 아니면 4월부터 해가지고 조만간 이제 돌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오늘 럭키 농장의 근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